어, 인창고, 도농고, 가운고 발표를 맡은 인창관 수학을 맡고 있는 김경태라고 합니다. 어, 지금 와부고랑 동아고 설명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어, 저희 학원이 이제 와부고, 양서고, 도농, 뭐, 동아고 유명하겠지만 인창고, 도농고, 가운고도 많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인창관에서는 인창과, 인창고 친구들이 많이 어, 수업을 듣고 있고요. 오늘도 이제 일 학년 수학 수업을, 아, 수학 시험을 보고 이제 성적 듣고 왔는데, 뭐 운 좋게도 또 백 점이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예, 또, 어, 설명회 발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창고, 도농고, 가운고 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동아고를 고민하시는 학부모님 중에서 극상위권이 아닌 어머님들은 조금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교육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인창고랑 도농고, 가운고, 인창고랑 이 가운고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는 수학 상하를 똑같이 배우고 이 학년 경우에는 이과나 문과나 상관없이, 뭐 이과랑 문과랑 말은 없어졌지만 어, 수학 원, 투를 똑같이 배우고 마찬가지 가운고도 수학 원, 투를 똑같이 배웁니다. 그래서 인창고는 이과가 없고 과학 중점이라고 있죠. 그래서 과학 중점 반에서는 기하를 선택해서 듣게 되는데, 어, 보통 이제 선택이라고 말은 되어 있는데 보통 모든 친구들이 기하를 선택해서 듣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가운고도 어, 이과 같은 경우는 기하를 선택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창고 같은 경우는 수학 원, 투 기하, 수학 원, 투 기하, 이과 기준으로 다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학년 경우에는 문과반은 확률과 통계만 진행하고요. 이과반도 확률과 통계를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미적분까지 삼 학년 때 배우게 되는데요. 그래서 일 학기 때 진도는 다 나갑니다. 확률과 통계와 미적분 진도는 이과반 기준이든 문과반 기준이든 다, 다 같이 나가게 되고요. 어, 기말 이 학기 때 시험도 보긴 보는데 뭐 그거랑 거의 상관없이 일 학기 때 진도가 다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됐을 때는 인창고 과학중점반 같은 경우는 모든 수학을 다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수학 원, 투, 기하, 확률과 통계, 미적분까지 모두 다, 모두 다 배웁니다. 그래서 삼 학년 때 이 확률과 통계와 미적분을 같이 배우다 보니까 내신만 준비하는 친구들은 상관이 없는데 수능까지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이라면 조금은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까 와부고 같은 경우는 동화, 어, 이 미적분을 조금 일찍 배우죠. 근데 이제 일반고 같은 경우는 미적분을 보통 삼 학년 때 배우기 때문에 수능 준비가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수학 원, 투를 배우고 나서 미적분을 배우기 때문에 금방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마찬가지 가운고도 이 삼 학년 때 확률과 통계와 미적분을 다 같이 하게 됩니다. 뭐 이과반도 확률과 통계 다 같이 배웁니다.
그 다음에 도농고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 수학 상하를 배우고 이 학년 때는 수학 일, 수학 이, 확률과 통계를 배웁니다. 어, 조금 순서가 다르죠. 그래서 이 학년 때 확률과 통계를 배우게 되고 삼 학년 때는 이과 같은 경우는 미적분과 기하를 선택해서 배웁니다. 미적분은 선택이라고 되어 있지만 다 들어야 되고요. 기하는 선택으로서 뭐 다른 과목과 안 들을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는 경우가 벌어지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 문과 같은 경우는 어, 요거는 안 배우게 되고요. 수학과제 탐구라고 그냥 뭐 간단하게 절대평가의 시험을 식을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농고 같은 경우는 약간의 부담이 좀 적어요. 기하가 필수가 아니라 뭐 수학과제 탐구를 들을 수도 있어서 이 학년 때 수학 일, 이 확률과 통계까지 다 배우고 삼 학년 때는 미적분만도 할 수 있다. 이렇게 교육과정이 좀 짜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창고, 도농고, 가운고를 기준으로 시험들이 좀 어떻게 나오는지 어, 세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창고는 이제 다 일 학년이든 이 학년이든 삼 학년이든 다 스무 문제 기준으로 항상 나오고 있습니다. 선택형은 칠십 점이고요. 서술형은 삼십 점으로 열다섯 문제, 다섯 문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학년하고 삼 학년은 최근까지도 세 문제로 냈었는데 지금 일 학년 기준으로는 계속, 계속 다섯 문제를 내고 있고요. 오늘 시험에서도 다섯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그럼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가 되냐? 조금 시험 난이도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조금 쉬워지고 있어요. 근데 쉽다라고 해서 친구들이 백 점을 쉽게 맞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서술형에서, 서술형에서 엄청 섬세하게 채점을 하게 됩니다. 동아고도 약간 시험이 쉬워지면서 서술형에서 채점을 좀 섬세하게 하고 있죠. 마찬가지 인창고도 서술형에서 섬세하게 채점을 하고 있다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친구들이 방학 때부터 서술형 쓰는 연습을 조금 시행해야 됩니다. 물론 뭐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잘 쓰죠. 근데 보통 이제 인창이나 도농이나 <clears throat> 가운고를 가는 친구들은 조금 이제 수학에 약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방학 때부터 이 서술형 쓰는 연습을 좀 진행해야 실제 시험 가서도 서술형을 당황하지 않고 조금 잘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좀 이제 어려운 문제들, 배점이 이제 오 점 이 점이나 오 점 삼 점 이런 문제들이 조금 어려운 문제들인데요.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모의고사 기출 변형을 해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뒤에 설명하겠지만 도농고나 가운고 이런 것도 모의고사 문제는 충분히 나와요. 나오는데 어, 인창고는 요즘 일 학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어, 아예 조금 문제 스타일을 조금 바꿔서 친구들이 문제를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해석을 하지 못한다면, 해석을 하지 못하면 아예 접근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바꿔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훈련을 통해서 문제 읽는 연습, 음, 문제 읽는 연습을 통해서 모의고사 기출 변형 문제까지도 좀 접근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창고에서 수학시험을 잘 보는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 어, 중학교 때 선행을 많이 했다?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방학 때부터 중학교의 수학 공부 방법을 버리는 친구들이 잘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어, 단순하게 양치기로만은 해석이 안 된다는 거죠. 어, 보통 대부분의 친구들이 중학교 때 양치기 또는 뭐 이제 그냥 아 다른 문제 많이 풀어, 그냥 뭐 그게 불안하지 않아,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수학 시험을 보러 가는데, 어, 물론 양치기도 중요하겠지만 그냥 단순하게 문제를 외워버리는 그런 습관은 좀 버려져야 고등학교 가서 인창고든 도농고든 가운고든 모두 다 성적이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도농고인데, 도농고는 이제 스물두 문제 기준으로 맞춰지고요. 선택형이 칠십오 점, 열아홉 문제고요. 서술형은 이십오 점 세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최근 한 이 년, 삼 년 전까지 도농고랑 인창고랑 좀 시험 스타일이 비슷했었어요. 비슷했었는데 인창고는 이제 모의고사 기출 변형 문제들이 좀 출제되는 반면 도농고는 아직까지도 그냥 모의고사 기출 문제에서 그냥 숫자만 좀 바꿔서 약간씩만 좀 바꿔서 어, 그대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농고 같은 경우는 수학 평균이 생각보다 낮아요. 어, 인창고는 아무래도 과학 중점이다 보니까 그래도 이과 친구들이 좀 많이 모여있고, 도농고는 문과 친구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수학 평균이 조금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험 문제 자체도 인창고에 비해서는 조금 쉬운데, 그 쉽다라는 게 중학교 수준이 절대 절대 아니에요. 절대. 어, 중학교 때 수학 백 점 맞았다고 해서 고등학교 때 수학 백 점 맞는다 라는 장담 못합니다. 절대 못해요. 자, 그래서 지금 도농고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 문제는 그냥 어, 숫자 정도 변형해서 출제를 하게 되고, 반복학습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친구들이 수학이 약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냥 공부를 하고 어, 유형대로 풀었어. 다 알았어. 근데 시험지만 받으면 어, 모르겠어. 딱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유형별로 학습을 하고 나서 유형을 풀어 헤친 종합문제 스타일로 연습을 좀 해줘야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시험 문제 점수가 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고인데요. 가운고는 스물한 문제고, 이 특징이 뭐냐면 다른 학교는 지금 칠십 점과 칠십오 점이었죠. 근데 선택형이 육십 점 열네 문제고요. 좀 문제가 적죠. 그 다음에 서술형이 사십 점 일곱 문제나 됩니다. 어, 근데 서술형이라고 해서 다 모두 다 풀이를 쓰는 게 아니라 뭐 단답형도 좀 들어가 있는데요. 어쨌든 일곱 문제가 사십 점이나 차지하고 있는 되게 큰 점수들의 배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험을 보게 되면 평균이 아무래도 가운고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근데 백 점을 맞기 쉽냐? 그건 또 아닙니다. 이상하게 한두 문제 정도는 꼭 문제집에서 못 보는 문제, 어, 또는 문제집에서 봤지만 잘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 아 이건 안 나올 거야, 뭐 이런 스타일의 문제가 한두 문제는 꼭 출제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까지 맞추면 일 등급이 확보가 되고, 그거를 틀리고 나머지 서술형에서 깎이지 않으면 일 등급이 나오지만, 어, 그거까지 틀리고 좀 실수를 통해서 나머지도 틀린다면 일 등급은 사실상 힘듭니다. 이제 가운고를, 어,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이제 노리, 어, 일 등급을 노리고 전교 일 등을 노리고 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또 일 등급을 못 맞고 이 등급 맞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고, 아무래도 고등학교 낮춰서 갈 때 조금 가운고는 좀 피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술형이, 서술형이 가장 중요하고 서술형 쓰는 연습이 가장, 가장 많이 돼야 되는 학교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얘기는 이제 학교 선택의 고민인데요. 지금 이제, 지금 시즌에 어머니들이 제일 많이 하는 고민이 어느 학교를 보낼까? 요 고민이시죠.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완전 극상위권 친구들도 있지만 밑에 친구들, 이제 중하위권 또는 중상위권, 어, 그런 친구들 대상으로 좀, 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창과 동화에 좀 선택이 있는 어머니들이 계신데요. 물론 이제 극상위권 같은 경우는 당연히 동화를 가야 되는 게 맞죠. 하지만 그, 중학교 때 극상위권은 아니었다. 하지만 내신은 좋다. 이런 친구들이 동화를 가게 되면 좀 약간 좌절감을 맛봐요. 항상 공부를 잘했던 친구인데 동화 가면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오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인창을, 동화를 고민하고 계실 때 아이의 성적이 어, 완전 극상위권이냐 아니면 중상위권이냐 라고 좀 고민을 해보시고, 저는 완전한 극상위권이 아니라면 좀 인창을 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과라면 과중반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선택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극상위권이면 당연히 동화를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이 인창과 이제 구리고인데요. 구리고 같은 경우는 어, 이 학년, 지금 이 학년 기준으로는 조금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지금 이 학년까지는, 삼 학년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일 학년은 작년에 이제 미달 난 거 아시죠? 어, 미달이 나다 보니까 딱 첫 번째 시험에서는 좀 어려웠었는데, 어, 경향에 따라서. 근데 계속 지금 시험 볼 때마다 계속 쉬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조금 친구들이 어, 못하는 친구들이 많이 들어왔다 보니까 조금 이제 난이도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경향이 있고요. 이 올해, 이 시험이 올해도 연장이 될 거냐, 그거는 사실상 복불복에 좀 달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리고와 인창의 선택에서 구리고는 경향이 어떻게 나올지는 잘, 어, 선, 어, 예측을 아직 할 수는 없고, 인창 같은 경우는 항상 그냥 똑같은 수준으로 나온다 라고 생각하니까 어, 인창을 좀 선택하시는 게 어떤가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 근데 어, 이제 수행평가 약한 친구들 있잖아요. 남자친구들, 수행평가 약한 친구들. 어, 인창을 가면 이제 여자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수행평가 약한 친구들은 그냥 구리, 남자친구들 구리를 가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인원수는 좀 비슷해서 일 등급 인원, 이 등급 인원들은 비슷하니까요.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창과 도농인데요. 사실 인창과 도농은 약간 비슷한 느낌의 학교입니다. 근데 이제 큰 차이는 뭐냐면 이과가 많다, 문과가 많다입니다. 그래서 이과를 원하는 친구들이면 인창을 좀 추천드리고요. 문과를 원한다 라고 한다면 수학도 힘들어, 조금 힘들어 할 거니까 도농을 추천드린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창, 도농, 가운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되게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너무 또 길게 하면 지루해 하실 것 같아서 앞에서 뭐 프로그램 설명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인창고 스타큐이엠 학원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